은퇴 후 세계여행 준비의 시간. 1장. 이충식은 올해로 61세, 제조업계에서 35년간 한 우물만 판 베테랑 부장이다. 이제 은퇴까지 채 1년도 남지 않았다. 매일 아침 7시 정각에 울리는 알람 소리에 눈을 뜨면서도 그의 마음 한편에는 설렘이 자리 잡고 있다. 35년 전 신혼 시절부터 시작된 작은 습관이 오늘의 이 설렘을 만들어냈다. 사무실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는 그가 젊은 시절부터 차곡차곡 모아온 통장이 있다. 그 안에 적힌 숫자는 부부가 2년간 세계를 돌아다녀도 넉넉할 만큼의 금액이었다. 매달 월급에서 일정 부분을 떼어내어 여행 통장에 넣는 일을 35년간 한 번도 거르지 않았다. 동료들이 승진 축하로 술자리를 가질 때도, 가족들이 해외여행을 가자고 조를 때도 그는 늘 같은 말을 했다. 나중에 은퇴하면 서희와 함께 제대로 된 여행을 갈 거야. 그때까지는 참아야지. 그런 그를 보며 동료들은 때로 답답해했다. 충식아, 인생이 언제까지 있을 것 같냐? 지금 즐기면서 살아야지. 하지만 충식에게는 확고한 신념이 있었다. 젊은 시절의 여행은 잠깐의 즐거움이지만 은퇴 후의 여행은 평생의 추억이 될 것이라는 믿음이었다. 한서희는 59세, 교직에서 10년을 보낸 후 사회복지사로 재취업한 지 벌써 7년째다. 오늘도 지역복지관에서 어르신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보람을 느끼고 있다. 그녀의 하루는 언제나 바쁘다. 오전에는 독거노인 가정 방문을 나가고 오후에는 복지관에서 어르신들과 상담을 진행한다. 때로는 응급 상황이 발생해 밤늦게까지 일하는 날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그녀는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을 느낀다. 그녀에게는 아직도 생생한 기억이 하나 있다. 35년 전 24살의 충식이 무릎을 꿇고 청혼하던 그날이다. 작은 공원의 벤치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던 그의 약속. 서희야, 나랑 결혼해줘. 나는 당신과 함께 인생을 걸어가고 싶어. 그리고 언젠가 우리 둘 다 은퇴하면 꼭 세계여행을 함께 하자. 유럽의 작은 마을도 걸어보고 아프리카 사파리도 가보고 남미의 마추픽추도 올라가 보자. 우리가 젊을 때는 돈도 시간도 없지만 나이 들어서는 시간도 돈도 충분할 거야. 그때 서희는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는 그저 낭만적인 약속으로만 들렸던 말이 이제는 현실이 되려 하고 있다. 충식은 벌써부터 세계지도를 펼쳐놓고 여행 경로를 그려보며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한다. 거실 벽에 붙은 세계지도에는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친 도시들이 가득하다. 런던, 파리, 로마, 바르셀로나, 프라하, 케냐, 탄자니아, 페루, 볼리비아, 호주, 뉴질랜드까지. 그는 매일 밤 인터넷을 뒤져가며 각 도시의 명소와 맛집, 숙박업소를 조사한다. 여행 관련 블로그를 즐겨찾기에 수십 개나 저장해두고 틈날 때마다 들여다본다.
하지만 서희의 마음은 복잡하다. 교직 시절 힘들었던 공황장애를 극복하고 지금의 일에서 진정한 보람을 찾은 그녀에게는 아직 놓을 수 없는 것들이 있었다. 특히 담당하고 있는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워진다. 혼자 사시는 김할머니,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시는 박할아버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이할머니까지. 이분들에게 자신은 단순한 사회복지사가 아니라 가족 같은 존재가 되어 있었다. 2장. 충식은 매일 아침 출근길에서 은퇴 후의 삶을 그려본다. 지하철 안에서도 회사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도 그의 상상은 멀리 있는 이국 땅으로 날아간다. 아내와 함께 유럽의 작은 마을을 걸어보고 아프리카 사파리에서 석양을 바라보는 모습을 상상하며 미소를 짓는다. 스위스 알프스의 설산을 배경으로 찍을 사진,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역의 포도밭에서 마실 와인, 그리스 산토리니 섬에서 바라볼 에게해의 푸른 바다까지. 그는 이미 머릿속으로 수백 번의 여행을 다녀왔다. 때로는 출장길 비행기에서 창밖을 내다보며 생각한다. 저 구름 너머 어딘가에 우리가 갈 곳들이 있겠지. 35년간의 직장 생활이 힘들지 않았던 것은 아니지만 이 모든 것이 아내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과정이었다고 생각한다. 야근도 출장도 때로는 상사와의 갈등도 모두 이 꿈을 위해 견뎌낼 수 있었다. 특히 힘든 시기에는 책상 서랍 속 여행 통장을 몰래 들여다보곤 했다. 숫자가 하나씩 늘어갈 때마다 마음이 든든해졌다. 동료들은 충식의 이런 모습을 보며 신기해했다. 부장님은 정말 의지가 강하시네요. 35년 동안 꾸준히 모으다니. 하지만 충식에게는 의지의 문제가 아니었다. 사랑하는 아내와의 약속이었고 그 약속이 그의 삶을 지탱하는 힘이었다. 반면 서희는 오늘도 복지관에서 혼자 사는 어르신들을 만나며 깊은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 교직 시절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공황장애로 교단을 떠나야 했던 아픈 기억이 있다. 수업 중에 갑자기 숨이 막히고 손이 떨리며 식은땀이 흐르던 그 순간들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한다. 교실 가득한 아이들의 시선이 따가웠고 칠판 앞에 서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결국 병가를 내고 치료를 받기 시작했지만 쉽게 나아지지 않았다. 그때 충식이 얼마나 많은 위로와 격려를 해주었는지 모른다. 병원을 오가며 치료받을 때도 우울한 나날들을 보낼 때도 남편은 늘 옆에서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었다. 서희야, 괜찮아. 천천히 쉬면서 치료받자. 나는 언제까지라도 기다릴 수 있어. 그의 이런 말들이 서희에게는 어떤 약보다 효과적이었다. 하지만 사회복지사가 된 후 그녀는 진정 자신이 원하는 일을 찾았다는 확신이 든다. 교직과는 완전히 다른 분야였지만 사람을 돕는다는 본질은 같았다. 오히려 자신의 아픈 경험이 이 일에 도움이 되었다.
어르신들의 외로움과 우울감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김할머니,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어제 말씀하신 무릎 아픈 것은 좀 어떠신가요? 서희 씨가 와주니까 마음이 든든해요. 혼자 있으면 답답한데 이렇게 이야기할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무릎도 파스 붙이고 나니까 좀 나아진 것 같아요. 그런데 서희 씨는 언제 결혼하셨다고 했지요? 할머니, 저 벌써 결혼한 지 35년 됐어요. 아이들도 다 컸고요. 아이고, 벌써 그렇게 됐나? 시간 참 빨라라. 그러면 남편분도 곧 은퇴하시겠네. 이런 대화들이 서희에게는 단순한 업무가 아니라 삶의 의미였다. 지역 공동체에 실질적으로 기여하고 있다는 자부심, 그리고 자신의 아픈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보람이 그녀를 매일 일터로 이끌었다. 복지관 동료들도 서희의 이런 열정을 높이 평가했다. 서희 선생님처럼 어르신들과 소통 잘하는 분도 드물어요. 정말 타고나신 것 같아요. 3장. 서희는 며칠 밤을 뒤척이며 고민했다. 남편과의 약속, 그리고 자신의 일에 대한 애착 사이에서 갈등하는 마음이 쉽게 정리되지 않았다. 침실에서 잠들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35년 전 그 공원 벤치에서의 약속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고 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남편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하며 살아왔는지도 잘 안다. 동료들과의 회식을 거절하고 집에 와서 가계부를 정리하던 남편의 모습, 아이들이 비싼 장난감을 사달라고 조를 때도 아빠가 나중에 더 좋은 걸 사줄게라며 달래던 모습들이 떠올랐다. 하지만 지금 자신의 일에서 느끼는 보람과 만족감을 포기하기가 쉽지 않다. 특히 담당하고 있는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해진다. 김할머니는 고혈압으로 매주 병원에 가셔야 하는데 늘 서희에게 전화해서 약 먹는 시간을 확인하신다. 박할아버지는 치매 초기 증상으로 가끔 길을 잃으시는데 그럴 때마다 서희의 번호로 전화가 온다. 이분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의지가 되는 존재인지 잘 알고 있기에 더욱 고민이 깊어진다. 며칠 더 고민한 끝에 서희는 용기를 내어 상사인 복지관장을 찾아갔다. 관장실 문을 두드리는 손이 떨렸다. 안에서 들어오세요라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관장님, 말씀드릴 게 있어서 왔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서희 씨. 앉으세요. 커피라도 한 잔 드시겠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사실은 서희는 잠시 말을 멈췄다. 이 말을 하고 나면 정말로 일을 그만둬야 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목이 메었다. 사실은 남편이 내년에 은퇴를 하게 되었는데 오래전부터 약속했던 세계여행을 함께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퇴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관장의 표정이 순간 아쉬움으로 가득 찼다. 서희는 복지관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인재였기 때문이다. 어르신들과의 소통 능력도 뛰어나고 업무 처리도 완벽했다. 무엇보다 진심으로 어르신들을 대하는 마음이 남달랐다. 그런 직원을 잃는다는 것은 큰 손실이었다. 그렇군요.
남편분이 은퇴하시는군요. 35년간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이제 여행도 가시고 좋으시겠어요. 그런데 서희 씨 정말 아쉽네요. 어르신들도 많이 섭섭해하실 것 같은데. 관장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서희 같은 직원을 다시 찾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문득 떠오른 제도가 하나 있었다. 서희 씨, 혹시 무급휴가는 어떨까요? 우리 기관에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 부서 상황에 따라 최대 3년까지 무급휴가가 가능해요. 물론 급여는 나가지 않지만 복직은 보장됩니다. 서희 씨 같은 분이 아예 그만두신다면 정말 아쉬우니까 이런 방법은 어떨까 싶어서요. 서희의 눈이 반짝였다. 이런 방법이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여행을 다녀와서도 다시 이 일을 계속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마음 한편에 남아있던 걱정이 순식간에 사라졌다. 정말 그럴 수 있나요? 너무 감사합니다, 관장님. 그런 제도가 있는 줄 몰랐어요. 물론이죠. 다만 정식 절차를 거쳐야 하니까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해주세요. 저희도 서희 씨가 돌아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퇴근길, 서희의 발걸음이 평소보다 훨씬 가벼웠다. 버스에서도 지하철에서도 미소가 끊이지 않았다. 창밖 풍경이 평소보다 더 아름답게 보였다. 이 기쁜 소식을 충식에게 어떻게 전할지 생각하며 집으로 향했다. 남편의 놀란 표정이 벌써부터 기대되었다. 사장. 충식은 아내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35년을 함께 살면서 서희의 모든 감정과 생각을 읽을 수 있게 되었다. 서희가 교직을 떠날 때의 아픔, 그리고 사회복지사가 되어 다시 찾은 삶의 의미까지. 그래서 아내가 쉽게 결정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재촉하지 않았다. 35년을 기다렸는데 조금 더 기다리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다. 오히려 자신이 성급했던 것은 아닌지 반성하기도 했다. 어느 날 저녁, 서희가 늦게 들어왔다. 평소보다 표정이 어두워 보였다. 충식은 묻지 않았다. 아내가 말하고 싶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35년간 쌓아온 그들만의 소통 방식이었다. 이날 저녁 두 자녀 서연과 서준이 집에 왔다. 28세인 큰딸 서연은 회계법인에서 공인회계사로 일하고 있고 25세인 막내 아들 서준은 대학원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하며 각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오랜만에 가족이 모인 저녁 식사 자리였다. 서희가 준비한 된장찌개와 갈치조림, 그리고 여러 가지 밑반찬들이 식탁을 가득 채웠다. 와, 엄마 음식이 역시 최고예요. 요즘 혼자 살면서 편의점 도시락만 먹다가 이런 집밥 먹으니까 정말 행복해요. 서연이 갈치조림을 한 젓가락 집어먹으며 말했다. 서연아, 너무 편의점 음식만 먹지 말고 가끔은 제대로 된 식사도 해야지. 몸이 자본인데. 서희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가족이 모인 저녁 식사 자리에서 충식은 은퇴 후 계획에 대해 이야기했다. 하지만 평소처럼 들뜬 목소리가 아니라 조심스러운 어조였다.
아빠, 정말 오래 기다리셨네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세계지도 보시는 모습 많이 봤어요. 거실 벽에 붙은 지도에 빨간 동그라미 치시는 거 보면서 아빠는 왜 저기 가고 싶어 하실까 생각했었는데 이제 정말 가시는 거네요. 어머니는 어떻게 하세요? 서연이 물었다. 충식은 잠시 서희를 바라보았다. 아내의 표정이 평소와 달리 무거워 보였다. 엄마가 결정할 문제야. 나는 엄마 뜻에 따를 생각이다. 엄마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 나도 잘 알고 있거든. 그분들이 엄마를 얼마나 의지하고 계시는지도 알고 있고. 서준이 아버지를 바라보며 말했다. 아빠, 어머니께서 힘드셨을 때 얼마나 지지해 주셨는지 우리가 다 기억해요. 밤새 병원에서 기다리시고 약 챙겨드리시고 우울해하실 때마다 격려해 주시던 모습 다 봤거든요. 그때 아빠가 서희 엄마가 웃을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하시던 말씀도 기억나요. 이번엔 아버지가 어머니를 위해 양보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서연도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아빠. 어머니가 지금 하시는 일에서 정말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요. 예전 교직 시절과는 완전히 다르게 생기가 넘치시거든요. 복지관에서 일하시는 이야기 하실 때 표정을 보면 정말 보람을 느끼고 계시는 게 느껴져요. 충식은 자녀들이 이렇게 성숙하게 자란 것이 자랑스러웠다. 그들의 말을 들으며 자신의 생각이 더욱 확고해졌다. 아내의 행복이 곧 자신의 행복이라는 것을 새삼 깨달았다. 35년간 함께 걸어온 인생에서 몇 년 더 기다리는 것이 무엇이 대수겠는가. 그래, 너희들 말이 맞다. 35년을 기다렸는데 조금 더 기다리는 게 뭐가 어렵겠니? 엄마가 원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어. 서희는 가족들의 이런 대화를 들으며 가슴이 뭉클해졌다. 자신을 이해해주는 가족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새삼 느꼈다. 하지만 동시에 미안한 마음도 컸다. 남편이 35년간 꿔온 꿈을 자신 때문에 미루게 하는 것 같아서였다. 5장. 다음날 아침, 충식은 중요한 결심을 했다. 아내가 일을 그만두지 않아도 되도록 자신이 은퇴를 미루기로 한 것이다. 하지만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요즘 회사 분위기상 정년을 앞둔 직원들에게는 명예퇴직을 권하는 경우가 많았고, 실제로 작년에 같은 부서 동료 김 과장이 은퇴 연기 의사를 밝혔다가 권고사직을 당한 일도 있었다. 그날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 김 과장이 인사팀과 면담 후 창백한 얼굴로 돌아와서 책상을 정리하던 모습을. 부장님, 회사에서 더 이상 필요 없다고 하네요. 35년 동안 성실히 일했는데. 김 과장의 떨리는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돈다. 하지만 충식은 각오를 단단히 했다. 최악의 경우 권고사직을 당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아내를 위해서는 시도해볼 만한 일이라고 생각했다. 35년간 성실하게 일해온 자신에게 회사가 어떤 평가를 내릴지 궁금하기도 했다. 더군다나 자신은 김 과장과는 상황이 달랐다. 보유한 특허도 있고 후배들을 지도하는 역할도 하고 있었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충식은 깊은 생각에 잠겼다. 정말 이 길이 맞는 걸까? 혹시 아내에게 부담을 주는 건 아닐까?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다. 35년 전 그 공원 벤치에서 했던 약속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내의 행복이었다. 여행은 언제든 갈 수 있지만 아내가 지금 느끼는 일의 보람은 지금이 아니면 다시 찾기 어려울 수도 있었다. 충식은 인사 담당자인 서효섭 차장에게 미팅을 요청했다. 43세의 서효섭은 5년 전까지 충식과 같은 부서에서 일한 적이 있어 그의 능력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 기술적 역량뿐만 아니라 인품까지 인정받던 충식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차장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상의드릴 게 있어서 왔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부장님? 편하게 말씀하세요. 커피 한 잔 드시겠어요? 고맙습니다. 사실 은퇴를 조금 미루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서요. 서효섭의 표정이 조금 굳어졌다. 최근 회사 방침상 이런 요청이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회사에서는 인건비 절약을 위해 고연봉 베테랑들의 조기 은퇴를 유도하고 있었다. 특히 임원진들은 젊은 피를 수혈해야 한다는 명목으로 베테랑들의 연장 근무를 달가워하지 않았다. 부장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회사 분위기가 그리 좋지 않습니다. 아시다시피 작년에 김 과장님 일도 있었고. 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시도는 해보고 싶어서요. 하지만 충식의 경우는 조금 달랐다. 그는 회사에서 인정받는 기술자였고 보유한 특허도 상당했다. 무엇보다 후배들을 지도하는 멘토 역할을 하고 있어서 갑자기 빠지면 업무에 차질이 생길 수 있었다. 충식은 최악의 경우도 각오하고 있었다. 하지만 아내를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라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35년간 지켜온 약속보다 더 소중한 것이 아내의 행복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럼 일단 검토해보겠습니다. 며칠 시간을 주세요. 6장. 예상과 달리 서효섭의 반응은 긍정적이었다. 그는 사전에 충식의 인사기록을 꼼꼼히 검토해왔다. 35년간의 근무 실적, 획득한 특허 내역, 부서 내 평가, 후배들의 멘토링 실적까지 모든 것을 파악하고 있었다. 더군다나 최근 들어 젊은 직원들의 이직률이 높아지면서 베테랑들의 경험과 노하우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상황이었다. 며칠 후 서효섭이 충식을 다시 불렀다.
회의실에는 인사팀장까지 함께 자리했다. 충식은 긴장했다. 혹시 거절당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이 앞섰다. 하지만 분위기는 생각보다 화기애애했다. 부장님, 검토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사팀장이 입을 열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회사에서도 부장님의 은퇴를 아쉬워하고 있었습니다. 임원진 회의에서도 몇 번 언급된 적이 있어요. 특히 최근 젊은 직원들의 이직률이 높아지면서 부장님 같은 베테랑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거든요. 충식은 이런 평가를 받을 줄 몰랐다. 그저 35년간 성실히 일했을 뿐인데 회사에서 이렇게 인정받고 있었다니. 가슴 한편이 뭉클해졌다. 현재 보유하고 계신 특허가 9건, 그리고 승인 진행 중인 특허가 4건이나 되잖아요. 이런 기술적 자산을 가진 분이 갑자기 떠나시면 회사로서는 큰 손실이죠. 더구나 최근 3년간 부장님이 멘토링하신 후배들의 성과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서유섭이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며 설명했다. 충식이 지도한 후배들의 최근 3년간 성과, 그래프가 모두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었다. 김 대리는 작년에 우수사원으로 선정되었고, 박 대리는 신기술 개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했으며, 이 대리는 해외 학회에서 논문을 발표하기까지 했다. 이 모든 것이 부장님의 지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최대 5년까지는 은퇴 연장이 가능합니다. 물론 1년 단위로 연장 심사를 받으셔야 하지만 부장님 실력이면 전혀 문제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회사에서 더 오래 계셔달라고 부탁드리고 싶을 정도예요. 인사팀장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조건을 제시해 주실 줄 몰랐어요. 아닙니다. 오히려 저희가 감사하죠. 요즘 같은 시대에 35년을 한 회사에서 성실하게 근무하신 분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 분의 경험과 노하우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자산입니다. 서유섭은 공식 확약서까지 작성해 주었다. A4 용지에 인쇄된 그 문서에는 이충식 부장근무 연장 관련 확약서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다. 충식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 문서를 받아들었다. 35년간 일해오면서 이렇게 인정받는다는 느낌을 받은 것은 처음이었다. 회사를 나서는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이제 아내에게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되었다. 회사 앞 꽃집에서 서희가 좋아하는 분홍장미 한 다발을 샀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 될 것 같았다. 7장. 그날 저녁 충식은 평소보다 일찍 집에 도착했다. 현관문을 열면서부터 기분 좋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서희는 남편이 들고 온 장미를 보고 의아해했다. 결혼기념일도 아니고 생일도 아닌데 갑자기 꽃이라니. 더군다나 남편의 표정이 평소와 달리 밝아 보였다. 여보, 무슨 특별한 날이었나요? 갑자기 꽃이라니. 혹시 회사에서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었나요? 특별한 날 맞아. 정말 특별한 날이야.
앉아봐, 이야기할 게 있어. 두 사람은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았다. 35년간 이 자리에서 얼마나 많은 대화를 나눴던가. 아이들의 진학 문제, 서희의 병원 치료, 경제적 어려움, 그리고 크고 작은 일상의 고민들까지. 때로는 기쁜 소식을, 때로는 걱정거리를 나누던 그 자리였다. 오늘도 중요한 이야기가 오갈 것 같았다. 충식이 먼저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흥분이 섞여 있었다. 서희야, 내가 회사에 은퇴 연기를 요청했어. 처음에는 어려울 줄 알았는데 뜻밖에도 회사에서 환영한다는 거야. 최대 5년까지 더 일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회사에서도 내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네. 그러니까 당신 마음 편하게 일 계속해. 서희의 눈이 동그래졌다. 자신을 위해 남편이 이런 결정을 했다는 것이 고마우면서도 미안했다. 35년간 기다려온 꿈을 또다시 미루는 것 아닌가. 하지만 동시에 가슴 한편이 따뜻해졌다. 이렇게까지 자신을 배려해주는 남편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가. 여보, 정말 괜찮아요? 35년을 기다려오셨는데. 괜찮아, 괜찮고 말고. 사실 나도 아직 일할 만하거든. 그리고 회사에서도 필요로 한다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하지만 서희도 남편에게 전할 기쁜 소식이 있었다. 며칠 전 관장님과의 면담에서 들은 그 놀라운 제안 말이다. 여보, 저도 이야기할 게 있어요. 복지관에서 무급휴가가 가능하다고 해요. 최대 3년까지요. 그러니까 우리 여행 다녀와도 제가 다시 일할 수 있어요. 관장님이 제가 그만두는 것을 너무 아쉬워하셔서 이런 방법을 제안해 주셨어요. 충식이 깜짝 놀라며 아내를 바라봤다. 정말? 그럼 우리... 네, 정말이에요. 우리 둘 다 일도 계속하고 여행도 갈 수 있게 됐어요. 35년 전 그 약속을 지키면서도 우리가 각자 소중하게 여기는 일들도 놓지 않을 수 있게 됐다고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을 터뜨렸다. 35년 전의 약속이 이렇게 완벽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운명이 그들에게 선사한 완벽한 타이밍이었다. 서희는 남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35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이제 정말 아무 걱정 없이 여행을 갈 수 있어요. 그러게 말이야. 정말 꿈만 같다. 우리 둘 다 원하는 것을 다 가질 수 있게 되다니. 충식의 목소리에 감격이 묻어났다. 그는 아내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서희야, 고마워. 당신이 있어서 내 인생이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것 같아. 8장. 그날 저녁 식탁에는 평소와 다름없는 소박한 밑반찬들이 놓여 있었다.
김치찌개 한 그릇과 계란말이, 그리고 시금치나물과 콩나물 무침이 전부였다. 하지만 두 사람에게는 그 어떤 호화로운 만찬보다 의미 있는 식사였다. 평생을 함께 먹어온 집밥이 오늘따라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다. 그 소박한 상차림 속에 35년간의 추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신혼 시절 좁은 원룸에서 라면과 김치로 끼니를 때우던 날들, 아이들이 어려서 이유식을 만들어 먹이던 시절, 경제적으로 어려워 값싼 재료로 요리를 만들어 먹던 시간들까지 모든 순간이 소중한 기억이었다. 충식이 김치찌개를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다가 문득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서희도 마찬가지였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눈시울을 붉혔다. 35년이라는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신혼 시절 15평 남짓한 좁은 아파트에서 꿨던 꿈들. 첫째 서연이가 태어나던 날의 기쁨과 설렘. 둘째 서준이가 아파서 밤새 응급실을 전전했던 그 밤의 걱정과 불안. 아이들을 키우며 겪었던 크고 작은 시련들. 서희의 공황장애로 힘들었던 시간들을 함께 견뎠던 순간들. 그리고 오늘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순간들이 이 한순간으로 모여들었다. 때로는 웃고, 때로는 울고, 때로는 서로에게 화를 내기도 했지만 결국 손을 잡고 함께 걸어온 35년의 세월이었다. 여보, 충식의 목소리가 떨렸다. 응, 서희도 마찬가지였다. 더 이상 말이 필요하지 않았다. 서로의 손을 잡고 조용히 눈물을 흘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35년 전 그 공원 벤치에서 했던 젊은 날의 약속이 이제 곧 현실이 될 것이라는 설렘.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함께 걸어온 시간에 대한 감사함이 두 사람의 마음을 가득 채웠다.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아름답게 물들고 있었다. 아파트 베란다 너머로 보이는 석양이 온 하늘을 붉게 물들이고 있다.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 같았다. 그 노을을 바라보며 두 사람은 앞으로의 시간을 그려보았다. 은퇴 후 세계여행이라는 새로운 인생의 장이 곧 시작될 것이었다. 두 사람은 이제 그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준비의 시간에 들어서고 있었다. 세계 지도를 다시 펼쳐놓고 여행 일정을 세우고 필요한 준비물들을 챙기는 행복한 시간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35년간 모아온 여행 자금도, 무급휴가 승인도, 은퇴 연장 확약서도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꿈을 실현하는 일뿐이었다. 이제 정말 시작이네요. 서희가 조용히 말했다. 그래, 35년을 기다린 보람이 있어. 이제 정말 우리만의 시간이 시작되는 거야. 충식이 아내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두 사람은 거실 벽에 붙은 세계지도 앞에 섰다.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친 도시들을 하나씩 가리키며 앞으로의 여행을 계획하기 시작했다. 35년 전의 약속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다.